책을 읽어주는 남자 시작하겠습니다. 7월 31일 오늘의 책 부자 아빠의 21세기형 비즈니스의 내용의 일부입니다. 현실세계의 비즈니스 교육. 먼저 고백할 것이 있어요. 나는 읽는 속도가 매우 더딘 편입니다. 많은 책과 자료를 읽기는 하지만 속도가 매우 느리다는 뜻이에요. 또 같은 책을 두세 번은 읽어야 내용을 제대로 이해할 때가 많아요. 게다가 글 쓰는 재주조차 없습니다. 사실 고등학교 시절에 작문에서 두 번이나 낙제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한 사실이 있어요. 학창 시절에 작문에서 낙제하고 지금도 글쓰기 실력이 별로 뛰어나지 않는 이 C등급의 학생이 무려 7권이나 되는 저서를 뉴욕타임즈에, 그것도 베스트셀러로 올렸다는 점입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학교에서 좋은 성적을 받는 게 인생의 전부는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오해는 하지 마세요. 학교 교육의 역할이 경시하려는 의도는 절대 아닙니다. 저는 교육의 힘을 믿어요. 진심으로. 다만 내가 가장 가치 있다고 믿는 교육은 인생의 성공을 위해 진짜로 배워야 할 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내가 사람들에게 네트워크 마케팅을 권유할 때 언제나 강조하는 첫 번째 이유는 수많은 훌륭한 제품, 인생을 바꿀 만한 제품을 홍보할 수 있기 때문은 아니에요. 또 수입이 높거나 재정적 자유를 얻을 수 있기 때문도 아닙니다. 물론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서 훌륭한 제품을 판매하는 경우가 많고 나는 이 사업이 부를 구축하는 데 진정한 방법을 가르쳐 준다는 점을 매우 높이 삽니다. 그러나 이것들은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얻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혜택은 아니에요. 당신이 그 경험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현실 세계의 비즈니스 교육입니다. 재정적인 성공을 거두려면 세 가지 교육은 필요합니다. 학교 교육, 직업 교육, 재정 교육이 그거예요. 첫 번째 학교 교육을 통해서 우리는 읽고 쓰는 법과 셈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특히 요즘과 같은 세상에서 학교 교육은 매우 중요하죠. 개인적으로 나는 학교에서 <laughs> 그다지 좋은 성적을 얻지는 못했어요. 앞서 잠깐 언급했지만 학창시절 중에 대부분은 C등급 학생이었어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저에게서 학교에서 배우는 내용들은 그다지 흥미를 갖지를 못했어요. 두 번째는 직업교육. 이는 돈을 벌기 위해 일을 가르치는 법을 가르칩니다.
다시 말해 E와 S사분면에 살아가기 위한 준비를 돕는다는 거죠. 학생 시절에 내 주변의 똑똑한 아이들은 의사나 변호사, 회계사가 되기 위한 공부를 합니다. 다른 아이들은 직업전문학교로 들어가 간호조무사나 배관공, 건축업자, 전기기술자, 자동차 정비공이 되기 위한 기술을 배웁니다. 하지만 나는 이쪽에서도 그다지 뛰어나지 못했어요. 학교에서 공부를 잘 못했기 때문에 의사나 변호사, 회계사가 되는 건 꿈도 못 꿨죠. 대신 항해사가 되었다가 이후 해병대의 헬리콥터 조종사로서 베트남 전쟁에 참전하게 됩니다. 23살이 되었을 때 나는 항해사와 조종사라는 두 개의 직업을 경험한 상태였죠. 아쉽게도 둘 중 어느 것도 많은 돈을 버는 직업으로 이용하지는 않았습니다. 세 번째, 재정교육은 당신이 돈을 위해 일하는 것이 아니라 돈이 당신을 위해 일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경영대학원에서 재정교육을 받는 것이라고 생각하긴 쉽지만 일반적으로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대개 경영대학원에서 똑똑한 학생들을 선발해 부자들을 위해 일하는 기업의 경영진이 대개 교육을 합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학생들에게 이 사분면에 상위층 삶을 사는 데 필요한 교육을 제공한다는 의미예요. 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이 사분면에 머물 뿐입니다. 베트남에서 돌아온 뒤 나는 학교에 돌아가 MBA 학위를 딸까 생각도 했습니다. 하지만 부자 아버지는 나를 말립니다. 전통적인 학교에서 MBA를 획득하는 것은 부자들을 위해 일하는 종업원이 되는 훈련이다. 너 자신이 부자가 되고 싶다면 학교 교육은 더 이상 필요 없다. 내게는 현실 세계의 재정교육이 필요하다라고요. 사업가가 되어 비사분면의 사업을 구축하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사실 나는 B타입의 사업 구축이 세상에서 가장 힘겨운 도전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E와 S사분면의 삶을 사는 사람이 그토록 많은 이유는 B사분면의 삶보다는 노력이 덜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B사분면에 정착하기 쉽다며 <laughs> 누구나 거기에 포함되어 있지 않을까요? 사업에 성공하고 싶다면 학교에서는 배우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은 전문적인 기술을 배워야 합니다. 예컨대 체계적으로 계획을 수립하거나 자신만의 의제를 설정하는 등의 기술을 배워야 하죠. 이것은 생각보다도 중요하며 매우 어려운 일이에요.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영역에 발을 들인 사람들은 때때로 일종의 문화 충격을 경험하는데 이는 대개 시키는 일만 하면서 사는데 익숙해 왔기 때문이에요. 이 사분면에서 죽도록 열심히 일을 했을지도 모르지만 목표나 실천 계획을 세우고 스스로 의제를 설정하고 시간을 관리하고 일련의 생산적인 활동을 수행해 본 경험은 없죠. 이와 같은 기본적인 기술을 갖추지 않은 사람이 수없이 많다는 사실을 통탄할 뿐입니다. 하지만 그다지 놀랍지도 않아요, 이젠. 어차피 이사분면에서는 필요 없는 기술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비사분면에 진입하려면 이것들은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수표책을 결산하고 재정계획을 짜고 연례보고서를 읽는 법을 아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기술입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을 처음 시작한 사람은 재택근무 사업에 따르는 상당한 세금 혜택을 잘 알고 크게 놀라는 경우가 많아요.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과 달리 부자들이 온갖 종류의 세금 혜택을 누린다는 사실을 막연하게만은 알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평생 이 사분면에서 살아온 탓에 그 혜택이 무엇이며 그 원리로 어떤 원리로 그런 혜택이 발생한지 전혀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새로운 사업을 개시한 첫날부터 자신도 부자와 똑같은 세금 혜택을 누리며 상당한 금액을 주머니에 챙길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는 몹시 놀라게 되죠. 최근 미국에서 세금 정책의 변화와 소규모 사업체 소유주 및 자영업자를 위한 보험제도의 증가로 인해 대기업에 맞먹거나 심지어는 그것을 능가하는 세금 혜택을 누리는 일이 그 어느 때보다 쉬워졌어요. 원래의 직장을 계속 다니면서 남는 시간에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시작함으로써 누구나 부자들의 세금 혜택을 누리기 시작할 수 있다라는 거죠. 파트타임 사업을 가진 사람이 직장에 소속된 피고용인보다 더 많은 세금 공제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당신은 자동차 비용과 주유비, 일부 식비, 여가 오락 비용에서 세금을 공제받을 수 있어요. 물론 당신의 개별 사항에 따른 정확한 세금 문제를 확인하려면 공인회계사의 도움이 필요하겠죠. 미국에서는 공인회계사 상담 비용 역시 세금 공제 항목에 들어갑니다. 놀랍죠? 다시 말해 정부는 당신이 정부의 세금을 덜 내는 방법을 알기 위한 전문적인 조언을 받았을 때도 그런 비용을 세금 혜택을 해준다는 거예요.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첫날부터 절세로 인해 상당한 재정적인, 경제적인 이득을 얻을 수 있다는 점을 알려주기 위해서만은 분명히 아니에요. 그보다 강조하고 싶은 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비사분면의 삶에 대해 너무나 너무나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사람들이 비사분면의 세금 이점을 알고 깜짝 놀라는 이유는 대다수의 사람들이 비사분면이 마치 전설의 낙원이었죠. 아틀란티스와 같기 때문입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의 매력 중 하나가 그 수수께끼의 장막을 걷어내면 비사분면의 삶을 보여주기 시작한다는 점에 있어요. 현실 세계의 비즈니스 교육에 첫 발을 내디딘 당신을 환영하는 바입니다. 비즈니스의 성공은 단순히 전문 기술의 문제는 분명 아닙니다. 그보다 훨씬 중요한 건 비사분면을 향한 도약을 성공시키는 실생활 기술입니다. 장기적 성공을 가능케 하는 열쇠는 교육, 기술, 인생 경험, 그리고 무엇보다도 당신의 인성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나는 자기회의와 자신감 부족, 거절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는 법을 배웠어야 했어요. 내가 습득해야 했던 또 다른 자기개발 기술은 실패를 한 후 스스로를 추스려 계속 전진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이는 비사분면 사업에서 성공을 바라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개발해야 할 자질입니다. 그것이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이 되었든 또는 프랜차이즈 사업이든 그것도 아니라면 새로운 창업하는 기업이든 어떤 것이든 마찬가지입니다. 학교에서는 이런 것들을 배우지 않았다면, 그리고 일터에서도 자라나는 동안 부모님에게서도 배우지 않았다면 우리는 도대체 어디서 배워야 할까요? 비즈니스를 구축하게 도와줄 뿐만 아니라 당신의 교육과 자기개발에도 시간을 투자하는 사업을 어디에서나 찾을 수 있을까요? 그 답이 바로 네트워크 마케팅입니다.